예? 어우, 아니.
아니, 일어나기가 힘들어가지고.
쉬어야지. 야!
앉았다 일어나기가 너무 힘들어요.
그러니까, 아, 너무 힘들다.
아, 어떻게 하면 골드를 갈 수 있죠, 롤? 나 브론즈에서 벗어나지 못하겠는데 나는 잘하는데 팀 못하는 게 아니라 그냥 어렵던데.
신청해주세요. <laughs> 제가 보여드릴게요.
팔이 얼마나 해요?
아, 롤 안 해요. 게임 요즘에 컴퓨터 안 해가지고.
안 해요? 아, 진짜 그러면서 뭘 캐리해준대요.
아니, 형이 하자고 하면 하죠.
<laughs> 하자고 하면요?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어. 친구 미드요, mid.
top이죠, top. 아, 미드예요?
아.
Top 초가스 한다면서요?
AP mid.
아, AP 초가스로 미드 하는 거예요?
AP 좋았어요.
와, 좋다. 그럼 나는 top 잭스를 하겠다.
어, 좋아요, 좋아요.
가시죠.
찢어버리거든요. 미드는 한 명 없다고 보면 되거든요.
예?
미드는 한 명 없다고 보면 돼요.
<laughs> 오, 대박.
상대편. <laughs>
하긴 내가 만약에 르블랑으로 미드 가는데 상대가 초가스면 할 게 없겠다. <laughs>
아니, 제가 다 아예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 수 있어요.
어,
<laughs> 아, 애들이 초가스 딜을 몰라요.
짱이다. 아니, 초가스를 만나면 되게 만만하거든요, 뭔가? 근데 한번 당하면은 할 거 없어.
아, 그래서 그러니까 그래서 초가스.
그게 잘하는 초가스는 밑에 동그라미 막 가시 있잖아요. 그걸 진짜 잘 맞춰줘요.
아, 그래서 근데
그거 맞으면 답 없거든요. 안 맞았을 때 이제 초가스가 만만한
그거 다 피하는 것도 말이 안 돼요.
그래요?
그래서 다 피할 수가 없죠.
근데 그게 그러니까 애초에 처음부터 그거를 쓰면서 맞추려고 쫓아오면 피하기 쉬운데 뭔가 연계 콤보?
심리전인데. 음. 아, 그죠, 그죠.
뭔가 절실할 때 딱 쓰면은 못 피하겠더라고요.
<laughs> 그죠. 바쁠 때는 못 피해요.
예.
친구 아이디로 해드릴게요.
좋아. 아니, 제 아이디 있어요, 제 아이디.
아, 그러니까 브론즈여서 안 돼가지고.
제 아이디 브론즈 두 개.
다른 아이디로.
브론즈 하나, 실버 하나 있어요.
네. 오늘 밤에 하시는 거예요, 게임?
저요?
네.
보통 밤에 해요. 오늘도 할 것 같은데?
<laughs> 아, 오늘 한번 해드릴게요.
오늘 할 것 같은데? 제가 카톡 할게요, 카톡.
예.
아, <laughs> 짱 멋있어.
거기는 제가 골드 밑에는 제가 찢을 수 있거든요.
아, 대박. 아니, 그래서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브론즈 가면은 진짜 학살했는데 브론즈 너무 센데 요즘에 어떻게 치죠?
<laughs> 아주 잘해요, 잘해요.
근데 어떻게 치죠?
아, 한 명은 찢죠. 제 상대편은 찢을 수 있는데 이제 다른 데서 커가지고 상대편을 못 찢는 거예요.
대박.
<laughs>
아니, 진짜 제가 뽑은 4대 적폐가 있거든요. 4대 적폐. 제드, 야스오, 요네, 사일러스 4대 적폐.
미드?
미드로 가든 정글을 가든 top을 가든 그 4명이 진짜 4대 적폐예요.
아, 진짜 그 네 명 다 찢을 수 있어요, 미드로는. <laughs> 네.
아, 왜냐면 걔네가 수비수들이 파멸력이 너무 좋아요. 그러니까 내가 라인에서 이겨도 클 건 또 클 대로 커서 backdoor 하다 보면은
아, 원래 후반에 너무 좋아가지고 애들이.
잘 쏴가지고 우리 편이 걔를 1대1로 못 상대하더라고요.
후반에 너무 좋아요.
네.
아, 저녁에 카톡 주세요. 저는 저녁에 아무것도 안 해가지고.
짱이다. 좋아. <laughs>
그리고 막 밤새서. <laughs> 아, 알겠어.
밤새면 아내한테 혼나서 안 되고. <laughs>
실버로 오십시오.
아, 배고파. 오! 오! 저분이, 저 빨간색 지금 골 넣으신 분이 오늘 게스트 분인데 우리 팀에서 그나마 잘 달리셔서 우리 팀이 그나마 조금 비벼 2패했지만 <laughs> 집에 비벼졌어.
네. 네. 희망. <laughs> 나이스.
아, 여기 슛이 너무 안 들어가, 현석우.
우평님이 너무 잘 넣어.
그리고 우평 스틸 너무 잘해. 아,
네.
에너자이저. 요 끝에서 저랑 같이 있었는데 저 끝에서 리바운드 하고 있고.
맞아요. 안 지쳐, 안 지쳐.
네. 아, 상암이 그립다. 여기 너무 슛이 안 들어가요.
<laughs> 뭐 골대도 높은 것 같고.
높고 림이, 뒤쪽 림이 너무 충격 흡수가 안 돼.
네.
뒤쪽 림 맞으면 거의 다 튕겨. <laughs> 뭐지?
아, 3번!
와.
형님 원래 top 하시는 거예요? 여기가 top?
저요? 다예요.
아, 올라온다?
저 올라운드인데 미드가 제일 게임 내에 영향력이 큰 것 같아서 미드를 제일 많이 해요.
어, 네. 아,
미드를 잘해서가 아니라 그래도 브론즈 아이언에서는 제가 팀에서 거의 항상 평균 이상을 하거든요.
캐리하려면 미드를 해야 되거든.
항상 꾸준히.
나 원래 근데 평균 사이에서 못 벗어나요, 거기는. 진짜 운이 좋아요. 진짜 옛날에 승급전 있을 때 진짜 너무 심했는데.
뭐 있을 때요? 아, 승급전 때 진짜 말 안 됐고 내려가는 거 그냥 내려가는데 올라가는 거 겁나 어려워.
승급전 있을 때. 아니, 확률 게임이잖아요, 확률 게임. 10만 나는 게임이잖아요, 진짜.
응.
그러니까 안 되더라.
서포트도 가고 정글도 가고
어.
top도 가고. 근데 제가 개인적인 생각엔 top이 게임 내 영향력이 제일 없는 것 같거든요.
나중에 이제 막판에.
네, 근데 문제는 top이 영향은 없는데 top이 너무 못하잖아요?
그죠. 상대 top은 맞아요.
그러면 top 때문에 캐리가 돼요. top은 잘해야 영향력 없고 못하면 상대가 캐리해. <laughs>
아니 top이 맞아요. 상대가 너무 죽어주면 괴물이 돼서 내려오니까.
네. 맞아. 서로가 비슷하면 서로 영향력 없는데,
저 잘 컸는데 제가 걔한테 죽으면 이제 어떻게 할 수가 없어.
네. 우리 편 top이 1대1을 못 막으니까 사이드 플레이를 너무 밀려버리면 포탑 끼워도 못 막으니까
짬빨 짬빨 블랙
서폿이 영향력이 은근히 큰 것 같고 정글보다 서폿이 큰 것 같아요. 정글은 솔직히 미드 따라가도 미드가 잘하면 정글도 같이 흥하고 뭐 마찬가지로 정글이 흥하면 미드도 같이 흥하는 경우가 있긴 있는데 근데 확률적으로 미드가 더 큰 것 같아요.
미드가 잘 가주면은 아 그죠. 전체적으로는
특히 요즘에는 제가 옛날에 5년 전에 할 때는 그런 거 개념이 안 셌는데 요즘에는 오브젝트 컨트롤이 진짜 중요하잖아요. 근데 미드가 약하면 내가 상대방 정글 이겨도 오브젝트 못 먹어요.
그죠. 상대 정글 못 가니까.
와. 와! 이야! 점프 안 하기 3콤보. 와.
아 골대가 원형한테 잘못된다니까.
근데 앞립 맞으면 좀 잘 줘요. 앞립 맞으면.